현지 시간으로 오월 십구일 스리랑카는 공식적인 디폴트, 즉 국가부도 상태가 됩니다. 나름 먹고 살만한 나라였던 스리랑카는 사월에 일시적인 디폴트를 선언하더니 결국 회복하지 못하고 망해버린 겁니다. 어쩌다 이렇게 된 건가 했더니 그 뒤에는 중국이 숨어 있었습니다. 부정부패로 유명한 라자팍사 가문이 정권을 잡으면서 친중 노선을 탔던 게 화근이었습니다. 스리랑카를 말아먹은 중국과 달리 우리나라는 이전까지 스리랑카와 도움을 주고받으며 지내왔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우리나라가 유엔 안보리 비상임이사국 진출 당시 스리랑카는 스스로 입후보를 포기하면서 우리나라를 지지하기도 했습니다. 동남아 대지진 때 우리나라가 스리랑카를 지원하면서 사이는 더 돈독해졌고요. 불교 국가인 스리랑카는 동남아의 다른 이슬람 국가에 비해 문화적으로도 가까운 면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스리랑카는 해외 고용노동부의 교육을 통해 한국어 교육, 체력훈련을 거쳐 우리나라로 노동자 파견을 보내기도 할 정도입니다. 높은 임금의 처우까지 보장되면서 스리랑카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코리아 드림이 목표가 됐기 때문입니다. 스리랑카 사람들이 우리나라 이민 정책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불법 체류로는 정당한 대가를 받지 못하다 보니 어떻게든 합법적인 루트로 오려는 거죠. 또 우리는 스리랑카의 많은 인프라 지원도 했습니다. 병원, 공무원 주택 건설부터 도로, 상하수도, 항만까지 우리나라 엔지니어링사가 설계하고 시공사가 지은 것들입니다. 케이씨아이는 라트나푸라 반다라웰라 도로개량, 발랑고다 반다라웰라 국도확장 공사의 설계와 시공 감리 등 건설의 시작과 끝을 담당했습니다. 유신은 콜롬보 과학기술도시 마스터플랜 수립, 토링턴 터널과 뉴 무투알 터널 설계 검토와 계약관리 및 감리 등을 맡아 살기 좋은 스리랑카를 만드는 데 한손 거들었습니다. 도안은 콜롬보 교외철도 타당성 조사와 실시 설계, 콜롬보 고형 폐기물 처리 매립장, 적환장 건설공사 감리 용역을 진행하며 사람답게 사는 곳으로 만들었습니다. 한국종합기술은 최근 디폴트 상황에도 도로교통 디비 구축과 역량 강화 사업 피엠씨를 맡아 스리랑카 경제 활성화와 발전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디씨에프는 스리랑카 최초의 장대 터널로 예정된 캔디 터널 건설 사업을 시작으로 중등교육 아이씨티 허브 구축 사업, 의료 기자재 개발, 데두루 오야 상수도 사업 등 스리랑카 국민들의 삶의 질을 높여주는 사업들을 준비 중입니다. 중국처럼 다른 의도를 숨기지 않고 순수하게 스리랑카를 돕고 더 좋은 나라로 만들기 위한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닌 중국의 손을 잡은 스리랑카에게 남은 건 막대한 빚과 국가 부도입니다. 스리랑카의 몰락은 남부 해안가에 있는 함반토타항을 개발하는 것부터 시작됐습니다. 이곳은 마힌다 전 대통령의 고향이면서 수에즈 운하를 지나온 배들이 매시간 십여 척 이상 지나가는 글로벌 물류 수송의 핏줄이기도 합니다.
돈이 없던 스리랑카는 인프라 건설을 위해 중국 건설사가 짓는다는 조건으로 삼 퍼센트의 금리로 삼억 칠천만 달러를 중국에 빌리게 됩니다. 그러다 이천십오 년 대선으로 마힌다가 실각한 이후 반중 정서를 바탕으로 당선된 시리세나 대통령은 중국의 빚을 깎아달라고 요구합니다. 중국은 대신 한반토타항의 지분을 요구했고 중국 초상국 집단이 앞으로 구십구 년 동안 항구 지분의 팔십오 퍼센트, 스리랑카 정부가 십오 퍼센트를 가지는 것으로 정리됐습니다. 항구 주변 육십 제곱킬로미터 규모의 산업단지를 지을 수 있는 땅도 받게 됩니다. 이렇게 운영권을 빼앗는 건 애초에 중국의 노림수였습니다. 시진핑은 위대한 중화민족이라는 기치 아래 중국몽을 목표로 일대일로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스리랑카에 했던 것처럼 아프리카와 아시아 국가들의 빚을 지워 인프라를 낼름하고 있는 겁니다. 스리랑카 섬은 인도 태평양 해상 전략에 있어 아라비안해와 벵골만 사이에 위치하다 보니 인도양과 남아시아 전체의 해상 전초기지로 사용할 수 있는 인도양판 침몰하지 않는 항공모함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중국은 이걸 파악하고 파키스탄의 과다르 항구와 함께 일대일로의 가장 중요한 군사적 요지로 한반토타항을 노린 겁니다. 스리랑카의 디폴트는 부정부패로 썩은 정부의 무능함과 일대일로를 통한 중국몽, 즉 중국의 세계 정복이라는 목적이 맞아떨어지면서 벌어진 사고입니다. 이전부터 자유경제 세력에서도 스리랑카에 많은 지원을 해왔는데도 불구하고 스리랑카는 중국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중국에 넘어간 한반토타항 건설 사업도 원래는 인도와 일본이 맡았던 프로젝트였습니다. 그러다 시리세나 다음으로 취임한 라자팍사 가문의 고타바야 대통령이 계약을 파기하고 중국과 단독 개발을 선택한 겁니다. 스리랑카는 관광지로서 또 나라로서도 제법 괜찮은 평가를 받고 있었지만 중국을 선택하면서 순식간에 무너져 버렸습니다. 중국은 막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개도국의 영향력을 넓히고 있습니다. 과거 냉전 시대처럼 공산주의 세력 확대가 아닌 점령을 목표로 말입니다. 스리랑카뿐만 아니라 동남아와 아프리카에서도 중국을 선택한 나라들에게는 비슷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파키스탄은 육백이십억 달러를 인프라 개발 비용으로 중국에서 빌렸는데 외화 보유액이 팔십사억 달러밖에 안 되는 나라가 무리를 한 겁니다. 결국 파키스탄은 전략 항구인 과다르항을 중국에 사십삼 년간 넘겨주게 됐습니다. 국내 지디피의 절반 규모인 육십칠억 달러를 중국에서 빌린 라오스, 중국에 진 빚이 지디피의 구십일 퍼센트에 달하는 키르기스탄 등 일대일로 참여 국가의 빚은 지금 이 순간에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마티아 카사이아 우간다 재무장관은 중국이 제시한 불공정한 대출 조항을 받아들이지 말았어야 했다며 국회의원들 앞에서 공식적으로 사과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우간다의 유일한 국제공항인 엔테베 공항을 확장하기 위해 중국 수출입 은행에서 이억 달러를 빌렸던 게 화근이었습니다. 스리랑카와 파키스탄처럼 우간다도 결국 공항 운영권을 넘겨주고 맙니다. 중국의 영향력이 커지면서 공산주의도 퍼질 것을 걱정한 자본주의 세력은 더 늦기 전에 대응에 나섭니다. 미국 정부는 아프리카를 지원하기 위해 이천이십이 년 글로벌 인프라 금융 프로그램, 일명 더 나은 세계 재건을 본격 추진했습니다. 미국, 일본, 캐나다, 그리고 유럽 국가들이 포함된 지 세븐에서도 일대일로에 대항하기 위한 개도국 지원 시스템을 마련하려고 나섰습니다. 스리랑카 내부에서도 반정부, 반중 시위가 계속되면서 변화가 필요하다는 국민적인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을 거치고 폐허에서 전 세계의 도움을 받아 이 자리에 올라온 것처럼 이번에는 우리가 스리랑카에 손을 내밀어 이끌어주는 기회가 됐으면 합니다.